오늘은 고춧가루 보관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보관법은 1년이고 2년이고 뭐도 맛이 전혀 달라지지도 않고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1년, 작년 이맘때쯤 돼서 보관해 놓은 건데 전혀 변함이 없이 맛도 안 변합니다. 요리하면. 요거는 청양초, 제가 이거는 청양초라고 표시해 놓은 건데 요거는 한 2년 됐어요. 모르고 많이 부수다 보니까 음식에 매운 게 많이 들어갈 리가 없어 가지고 아직까지 2년 됐는데 이만큼 남았어요. 그래도 변함없지요. 아무 변함없어요. 그리고 지금 먹어도 맛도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보관법을 전수해 드릴게요. 냉장고 안에 넣으면은 냉장고 물론 좀 복잡한데 냉장고 자리도 좀 차지하겠지만 냉장고 안에 여가 보관한 거하고 병에 여가 보관한 거하고는 맛이 조금 다릅니다. 이 병에 여가 보관한 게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냉장고도 좀 느리게 쓸 수 있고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고. 이 고춧가루에 안에 젓가락을 넣을 적에는 이 젓가락보다 이 대나무 젓가락이 엄청 좋아요. 대나무 젓가락. 지금 이거 할 적에는 조금 번거롭고 귀찮은 것 같아도 그래도 1년 동안까지 맛있는 고춧가루를 먹을 수 있잖아요. 요거는 월개수 잎입니다. 월개수 잎도 2개에서 3개 정도 해야지 너무 많이 넣으면은 고춧가루가 약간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2개 내지 3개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1년이 아니고 2년을 있어도 맛도 안 변하고 고춧가루도 안 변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고춧가루 이렇게 보관해 가지고 1년이고 2년이고 두고두고 맛있게 먹읍시다. 이러면 변함없습니다.